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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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했던 거. 아. 네. 낮춰서 움직여봐요. 낮춰서. 네. 아.
밑에서 한번, 위에서 한번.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니야, 아니야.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나이스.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밑에서 한번, 위에서 한번.
하나, 네. 하나, 아.
그렇지. 좀 더 과감하게.
네. 하나, 네.
어?
하나, 네.
잘 들어가고 있어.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한번, 위에서 한번.
아.
어때? 딱 이렇게만 나오면 돼.
네. 하나, 네. 하나, 네.
안 되는 부분을 느끼는 거랑 전체적인 스윙 패턴을 연습하다 보면은 또 꾸준하게 안 되는 부분이 나와요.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하나, 네.
볼박스를 조금 더 교정하고 좋아요.
네네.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이게 낮게 와서 낮추면은 슛 이렇게 갈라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밑에서 한번, 위에서 한번.
갈라도.
그렇지. 좀 더 과감하게.
아, 네.
자, 밑에서.
이
갑자기 뭐 볼줄 몰랐지?
입에 입에 팔이 들어가. <laughs>
아, 조금 너무 어려워요.
밑에서 위에서.
이게 이렇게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려니까 힘들어. 탁구를 다시 시작하는 느낌.
자, 그래서 자, 세 가지의 눈맞이의 바로 가르쳐요.
아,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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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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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나이스.
턱수 정확하게 짚어서 민볼 중간에 선수볼 위에서. 이거 뒤에서 바로 꺼내야 돼. 어? 뒤에서 바로 꺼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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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하나, 네, 사이즈 봐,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자, 밑에서 중간 위에서 허리 왜 안 들고 있어? 에이. 허리 왜 안 쓰고 있냐고, 허리에.
몸이 뜨면
네, 하나, 네, 하나, 네,
멍 때리지 마.
공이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기다려야 되니까 몸이.
자, 근데 모션을 만들고 기다려. 봐봐, 이런 느낌이야. 커트볼, 민볼, 오! 오! 이런 느낌. 이게 아니라 커트볼, 민볼, 떴다! 이러고 있어야지. 자, 커트볼, 위에서 라켓 들어와! 너무 늦어, 중간.
너무 신나는, 너무 좋아하는데?
다시.
<laughs>
흥분하지 마. 볼 떴어, 흥분하지 마. 다시.
어디? 반대쪽만 더. 아, 네, 하나, 오케이.
밑에서 중간 라켓 들어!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자, 사이즈 봐, 사이즈 봐.
그렇지. 근데 왜 눌러? 왜 눌러? 그냥 멀리 치면 돼. 다시 해봐.
오케이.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네, 하나, 오케이.
밑에서 중간 라켓 들고 멀리 쳐. 멀리. 그렇지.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눌러줘.
그래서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선수 폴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딱 봤을 때가 그냥 테이프를
네, 하나, 네, 하나, 네, 아, 한 번 더.
끝난 느낌이 있어. 공 끝날 때까지.
네, 하나, 네, 하나.
자, 공생님 준비.